제가 오늘 참 마음이 착잡한 그런 포럼 참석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이 포럼에 최요한 목사님하고 같이 꾸준히 초창기부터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참석을 했습니다. 개근했죠? 한 번도 빠진 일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목사님께서도 이렇게 저한테 기도를 말씀하셔서 제가 대표 기도를 계속 해온 걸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제가 지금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, 어, 아까 이효정 회장 지금 갔어요? 있나? 예, 이효정 회장 정말 참 반갑네요. 어, 작년에 보고 처음 봤지? 그러면 안 되지. 그래, 내가 이효정 회장 때문에 시험에 들은 적도 있었는데, 그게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시고 더 크게 쓰시려고 사랑하신다는 증표로 확정을 하고 내가 이길 수 있었어요. 이게 참 이, 이 승리한다는 것이 이게 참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목사님도 장로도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에 발을 붙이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, 저는 어떤 은사를 하나님이 주셨냐 하면은, 제가 지금 나이가 일흔아홉 살입니다. 내년이면은 여든이니까 세상적인 나이로도 적은 건 아니에요. 근데 신앙적인 걸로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 세상에 팔십억 인구를 하나님께서는 팔십억 인구 한 사람 한 사람 칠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십구 명이 안 가지고 있는 그 특징, 특별한 은사를 주셨어요. 노숙하고 있는 형제한테도 이 지구상에 아무도 없는 정말 기가 막힌 은사가 있는데, 여기 있는 저한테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제가 영적으로 깨달은 지 오래됐어요. 예수 믿고 깨달았어요, 이제. 그래서, 그리고 그 지금 이제 세상적인 걸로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알았는데, 남을 돕는, 누구를 돕는, 그리고 어떤 공동체라든지 어떤 일을 돕는 은사가 있어요. 참 그거 희한합니다. 제가 아무것도 아닌데 어제도 당장 어마어마한 일이 있었어요. 저녁 때. 그냥 내가 소개만 시켜줬는데 <laughs> 어, 참 정말 그 세상으로 기적이라고 그러는 게 있습니다. 나는 마음에 욕심이 없어요. 정말 없습니다. 하나님이 제 말씀을 듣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반대급부를 반, 바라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고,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짧은 시간인데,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은사는 열심히 써야 돼요.
그걸 발휘하지 않고 있으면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에요. 땅에 묻어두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은사를 충분히 발휘하세요. 여기 정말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시킨 이성구 목사님도 제가 <laughs> 여기에 접목을 시켜드린 겁니다. 그게 하나님께서 저를 쓰셨죠? 하나님께서 저를 쓰셔서 참 바쁘고 그래서 계속 거절을 하는데 계속 기도하면서 차근차근히 제가 접목을 시켰어요. 한 번에 안 되셨죠? 예, 하여튼 감사드리고 저 지금 내가 아주 이 기회예요. 저 이호종 총재님, 금년에도 내가 도와드릴 테니까 나를 불러. 아시겠습니까?
예, 예, 이어져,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